안녕하세요. 나우로그의 나우입니다. 토요일 낮에 쓰레기를 주우러 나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구역은 여기가 공터도 있고 공장도 있는 그런 곳이에요. 제가 일단 이쪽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의 구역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그 길가에 쓰레기들이 많이 좀 널브러져 있는 게 보이시죠? 특히 이쪽에는 막 쓰레기들이 많이 모여 있고 이쪽에는 이제 공터입니다. 지게차들도 보이네요. 이쪽이 사람들도 많이 안 다니고 해가지고 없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쓰레기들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간을 조금 청소를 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또 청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바람이 조금 불어가지고 이 배수구 쪽에도 역시나 좀 쓰레기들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은 아침 공기가 조금 차가운 것 같아요. 최대한 쓰레기만 배수구에서 좀 꺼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배수구가 지금 낙엽들로 꽉 차 있어요. 낙엽들로. 일단 낙엽은 수거해가지 않을게요. 그 쓰레기들만, 최대한 쓰레기들만 골라가지고 가져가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좀 눈이 떠져가지고 서점을 좀 다녀왔어요. 읽고 싶은 책이 하나 있어가지고 서점 갔다가 이렇게 바로 또 쓰레기를 주우러 왔는데, 서점이 그 약간 번화가 쪽에 있어요. 아침 일찍 번화가 쪽을 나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막 가게 문을 오픈하기도 하고 오픈하기 전에 청소를 하기도 하고, 번화했던 그 번화가가 좀 조용하게 이제 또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모습을 좀 보니까 저도 같이 이제 좀 여유가 느껴지더라고요. 주말의 아침은 진짜 뭔가 더 여유로움을 좀 느껴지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찍 일어나면. 주말 아침이 진짜 좋네요. 주말이라서 좋은 거겠죠?
여기가 공터 지역이라 가지고 높은 건물들이 많이 없고 그래서 바람이 그냥 그대로 와요, 그대로. 또 아침 일찍이라 그런지 까치들도 엄청나게 많이 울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까치 울음소리도 들리고 좋네요. 이 쓰레기만 없으면 참 좋은데. 됐습니다. 아, 근데 여기 길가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거든요, 쓰레기가. 아, 근데 공터는 진짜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데 진짜 심해요. 정말 쓰레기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이게 상상을 초월하는 쓰레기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항상 의문입니다, 진짜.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습니다. 공터에 보면은 이게 진짜 흔한 풍경이에요. 와, 진짜 이런 게 지금 몇 군데 있습니다. 이 공터 안쪽에. 이것도 오늘 싹 수거를 해서 가져갈 생각입니다. 일단은 저기 길가까지만 좀 줍고 본격적으로 공터 안에 쓰레기를 수거를 해야겠어요. 야, 이거는 안에 내용물이 있네요, 심지어. 오일. 아, 이게 지금 오일이거든요, 오일. 이게 그 차량용 오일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body wash라고 적혀는 있는데 body wash인가? Body wash가 이렇게 색깔이 일어나요? 그리고 농도도 되게 옅어요. Body wash 같지가 않거든요. 아, 이것도 배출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오일류 버릴 때도 따로 폐기물로 해서 버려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액상 폐기물이었나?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지금 통이면은 가져갈 텐데 이 안에 내용물 때문에 수거를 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떡하지? 요거는 일단 한쪽에다 좀 빼놓겠습니다. 오일을 그냥 함부로 뭐 배수구라든지 이런 데 버리면 안 되거든요. 내용물을 따로 배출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요거는 일단은 이렇게 두겠습니다. 아, 이제부터 이제 본 게임 시작인데요. 여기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공터예요. 공터. 풀들이 무성하게 있죠. 여기 안에 이제 쓰레기를 막 버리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 쓰레기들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공터는. 일단 하나하나 해볼게요. 공터에서는 빗자루가 힘을 못 씁니다. 다 집게로 해줘야 돼요. 집게로.